여기는 이태원입니다. 오늘 저희가 퀴어 페미니스트 창작자
들을 위해 만든 칵테일 파티에
파티. 네, 여기는 플랜트고요. 모든 메뉴가 비건 메뉴입니다. 아디다스 뱀파이어 블랙. 너무 묽어서 봐봐. 별로 발색이 안 돼.
까만데요? 개까만데요?
원래 아니랬는데.
다 지난 할로윈 감성.
할로윈 플러스 D 플러스 2.
D 플러스 2라고요?
네.
그게 뭐죠?
할로윈 이틀 지났다고요.
발음을 똑바로 해주세요. 담배 이름인 줄 알았어요.
<laughs> 디스 플러스 말고.
<laughs> 디플. 너 뭐 피니? 난 디플. 나름 할로윈이라고 어두컴컴하게 화장을 했더니
되기요?
네!
저도요.
눈 근처가 침침하지 않나요?
눈 근처가 불긋불긋한데?
네, 약간 술 취한 사람의 느낌을 좀 냈다고나 할까?
죽은 사람 느낌을 내야지 왜 술 취한 사람 느낌을 냈어?
보통 술 많이 먹으면 죽잖아요.
아. <laughs>
<laughs> 내 턱살 나와.
당신은 기분이 어떠세요?
I'm nervous. 경병장 오른팔을 자른 사람은 목격자가 있어.
자꾸 제가 모르는 드립을 칩니다, 저 새끼. 저 친구.
어두워요. 약채들의 삶이란 이런 거죠. 저기요, 저기요.
너무 머쓱하네요.
머쓱하죠. <laughs> 인싸를 보는 표정 리액션.
저희가 너무 이렇게 수줍어서 말을 <laughs> 아무에게도 못 걸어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 너무 분량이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용기 내서 여기 나왔는데요. 저희는 크루 미끄마끄라는 유튜브 채널을 하고 있고요. 지향하는 게 노동 문제나 퀴어 문제나 환경 문제 이런 걸 되게 저희 가치관을 영상에 녹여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을 위해서 명함을 또 뽑아왔는데 <laughs> 제발 저의 명함을 가져가 주세요. 네.
그리고 이제 호응을 많이 해주시면.
You believe God is a woman, and I feel it after midnight. A feeling that you can't fight, my one. It lingers when we're done. You believe God is a woman. We can make it last, take it slow.
파티가 끝나고
파티가 끝나고 난 뒤
남은 인싸력을 동원하여 명함을 열심히 뿌리고 꾸 선생이 컨디션이 좋지 않은 관계로 따뜻한 코코아를 마시러 가겠습니다. 정말 정말 <laughs> 정말 선배님, 제가
죄송합니다. 아니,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제가 저혈압이 2시간이나 온 건 저번에 이태원 왔을 때 이후로 두 번째여가지고 하고
오늘 뿌듯하네요.
전 하나도
오늘 진짜 내가 살렸다.
효비가 다 했다.
내가 살렸다.
효비가 모든 거 했다.
아무튼 칵테일 파티 기획하신 분들 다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 공연 너무 멋있었고 꾸망은 컨디션 관리에 힘쓰는 것으로.
어? 나는 아니 나 그냥 희림이랑 놀다 가려고. 이태원 왜 자꾸 영상을 <laughs> 키시는지 정말 모르겠고.
죄송하고 할 말이 없고 효비가 사람들 왕창 많은데 나가가지고 미끄마끄 얘기도 해주고 구독도 하라고 했으니까 구독자 한 10명은 늘 것 같아.
5장 정도, 15장은 뿌렸을 것 같은데 제 번호만 15분에게 랜덤으로 드렸다.
그리고 <laughs> 그러네, 번호 적혀있네.
<laughs> 제 번호, 제 신상 다 드렸다.
저희 미끄마끄 총 명함은 제가 안 들고 왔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열심히 만들어 놓고 안 들고 왔습니다. 존나 비싸게 뽑고 밥으로 간직하겠습니다.
존나 안 들고 다니고, 존나 비싸게 뽑고 존나 안 들고 다니고.
여기 어디라는데?
아, 저 위 올라가는 저긴가? 아.